자, 이번 시간에는 녹지접, 사과나무 녹지접 했던 것 7월 달에 했고 8월 달에 했고 이번 9월 달에 한번 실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7월 달에 했던 거 지금 이거 보이시는 거 있죠? 손가락 굵기로 컸어요. 그리고 접목 한 자리는 손가락 마디 한 마디, 아니, 하나, 손가락 하나 길이로 수술해 가지고, 수술하면 수술 자국 있죠? 자, 수술 자국, 자, 붙었어요. 완전히 우리 새로운 기법을 하는 거. 그리고 측지가 많이 발생했네요. 옆으로. 그리고 제일 위에까지 보면 1m 이상 자랐습니다. 지금도 더 자라고 있죠. 이게 이제 7월 달에 처음에 했던 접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8월 달에도 했고 9월 달에도 이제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 접수를 봄에 접수 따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접수만 있으면 여름에 상당한 기간 동안 접을 할 수 있는 거, 그렇게 이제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난번에 8월 달에 했던 것은 10개인가 했는데 거의 다 살았어요. 그래서 한두 개가 좀 서운하게 덜 붙었었는데, 그거 이번에 보니까 이제 완전히 활착이 돼가지고 가지가 3가지가 나왔어요. 지금 이것이거든요. 지난번에 이제 접을 풀면서, 비닐을 풀면서 보니까 하나가 10개 중에 하나가 제일로 지금 시원찮하게 붙어가지고 저게 살까 했는데 잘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그때 영상을 오른쪽에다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지가 3개나 나왔어요. 제일 째바리가 잘 안 붙어. 여기 지금 손으로 만지고 있죠. 저 부분이 접수 잘랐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저 부분이 어떤 상태였는가. 한 달, 이제 지금 한 달 10일 됐죠. 그러면 보시겠습니다. 오른쪽은 그때 당시 비닐을 풀 때, 접을 해놓고 열흘 만에 비닐을 풀 때 제일로 시원찮했던 그 묘목입니다. 근데 오른쪽에 지금 접이 안 붙은 부분도 있죠. 저 부분이 저 나무인데 한 달 반 되니까 제일로 지금 잘 붙어가지고 가지가 3개가 났어요. 저 나무입니다, 지금. 자, 이제 보셨죠? 지금 저 오른쪽에 있는 그 가지가 저렇게 컸다 이 말입니다. 자, 저거 접목한 자리도 보이죠? 저기 위에 지금 보이는 부분들은 전부 다 접목한 나무입니다. 가지가 보이는 부분 10개면 10개 전부 다 접목했던 나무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본 가지를 잘랐기 때문에 그 가지가 자란 만큼 자라버렸어요. 저 지금 다 저 보여주잖아요. 접목한 부분을. 자, 봤죠? 여기도 손가락 하나 길이만큼 접목이 됐던 거. 그러니까 이것이 접목을 지난번에부터 계속 했어요. 그 접목이 하는 방법을 보시려면 그 영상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7월 달에 접목을 했고 8월 달에 했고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에도 한번 해본다고 했는데, 자, 좀 늦었습니다. 9월 9일 날 한다 그랬는데 지금 17일 됐어요. 그래서 이제 가지를 이 부분 아까 거기서 하나 가지를 따 가지고 세 부분을 한번 해봅니다. 이제 그건 해가지고 이제 다음에 9월 말에 한번 가서 풀어 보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살았는가 보고 그 10월 말경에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저거 이제 가지 싹 나왔던 거 그 가지에서 잘라서 지금 접수를 가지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저걸로 이제 붙여 가지고 지금 방법대로 붙여서 9월 달에 했던 접목은 잘 되는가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7월 달에 했던 거는 거의 100%가 성공을 했고 8월 달 것은 10개 중에 2개가 좀 시원찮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9월 달에 이제 3개를 해놨습니다. 자, 9월 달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좀 시원한 날이 되는데 9월 달에도 35도가 나가버려요, 온도가. 자, 그래서 일기 때문에 어쩐지 모르지만 올해도 실험으로 7월, 8월, 9월 이렇게 접을 나누어서 신경을 써가지고 여러분에게 접목했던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과수를 하실 분들은 이렇게 옆에 가지 품종 좋은 거 갖다가 바로 따다 붙이면 이렇게 접이 잘 붙어요. 그러니까 쐐기식으로 하지만 내가 지금 새로 개발했던 거 다이렉트로 딱 잘라 가지고 붙이는 방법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